뭔 소리야? 아니, 얘네 청소를 얼마나 안 하면은 바퀴벌레가 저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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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내 밟기가 싫어, 어떡해! 아! 야, 저거 어떡해!
호주인가 바선생 덩치가 장난 아니네.
아! 아!
진짜 공포게임이네.
소리 나지 마! 소리 나지 마!
크크크크크크크.
진짜, 진짜 싫어. 어떡해! 야, 진짜 싫어, 어떡해!
귀신보다 더 싫어. 크아아. 더 무서워.
아니, 나 바퀴벌레가 너무 싫어! 아!
귀신보다 바선생을 더 무서워하네.
너무.
크크.
아, 바퀴벌레 때문에 가기가 싫어! 아!
어우, 리코보다
아! 진짜, 어떡해! 진짜 너무 싫어! 아!
주거침입죄.
소리가! 아, 소리야! 저 방 안에서 소리 나는 건가 봐.
이만큼 걸어다녔으면 몇 마리는 밟았겠네.
봤어? 봤어? 나 방금 내 눈앞에 바퀴벌레가 있었어.
리을이응.
아! 이건 바퀴벌레 혐오 게임이야. 이건 공포 게임이 아니야. 바퀴벌레 혐오 게임이야. 아! 아! 제발 꺼져! 제발!